안녕하세요. 부산 플래닛의 부산 인싸갈매기입니다. 제가 오늘 영도의 도날드 떡볶이를 먹으러 왔는데요. 저희 이십 년 동안 단골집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들어있는 게 바로 수제비사리, 떡, 그 다음에 어묵, 라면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쫄면사리도 있어요. 쫄면사리 보이시나요? 와, 떡볶이 안에 오징어를 추가했거든요. 오징어 꼭 추가해서 드세요. 맛있어요. 음, 쫄깃쫄깃 맛있습니다. 떡볶이 하면 라면이죠, 라면. 자, 떡볶이 하면 떡. 음, 부들부들 진짜 맛있어요. 음, 떡볶이 안에 라면 사리. 뜨거우니까 조심할게요. 어묵. 추억의 즉석 떡볶이 맛입니다.
미리 넣으면 이 건다고 치즈 미리 뿌리면 건다 소스 치즈가 밑에 누룽지 되거든요.
떡이 진짜 부드럽고요. 야들야들해요. 지금 평일이신데도 손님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양념을 먹을 때 밥이 땡겨요. 밥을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밥을 부르는 양념 맛입니다. 숟가락으로 양념 퍼볼게요. 계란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계란을 어겨서 계란을 어겨서 양념에 싹싹 비벼줍니다. 음, 맛있어요. 저요.
떡볶이 필수 계란. 이 뻥크림 한번 보세요, 비주얼. 이게요, 가격이 천 원밖에 안 해요. 천 원. 가성비 빵이죠. 뻥크림 한번 먹어볼게요. 자, 뻥크림 맛있게 먹으려면 뻥을 올려서 한 입에 베어봅니다. 음, 진짜 달콤해요.
맞습니다.
떡볶이가 맵기 때문에 마지막 뻥크림으로 마무리해야 됩니다.
치즈는 미리 뿌리지 마시고요. 뭉치 직전에 뿌립니다. 미리 뿌리면 끝나고 뒤 젖으면 누룽지 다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이야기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퍼먹으면 돼요. 퍼먹어도 맛있어요. 바삭바삭해요. 음,
잘 보셨습니까? 예.
음, 맛있는 뻥크림.
이 몇 해드릴까요?
음.
계, 계란, 계란, 계란 두 알, 오징어 일 인분요. 예. 반찬, 반찬 적힌 데는 라면 한 개, 쫄면 한 개요.
지금까지 부산 플래닛의 부산 인싸갈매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